편안한 자세로 자신을 지켜보십시오. 알아차림하십시오. 무엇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무엇을 알고 있습니까? 느끼고 있습니다. 느낌을 알아차림할 수 있습니다. 느끼기 때문에 우리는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알아차림하는 것입니다. 들리기 때문에 들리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알아차림합니다. 생각이 일어나기 때문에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압니다. 지금 춥다고 느낍니까? 따뜻하다고 느낍니까? 추운 것도 따뜻한 것도 느끼는 작용으로서는 같습니다. 단지 춥다고 아는 것이 아니라 느끼고 있다라고 아는 것이 사띠, 알아차림입니다. 춥다고 알 때 마음은 조금 더 따뜻해지기를 원할 것입니다. 추운 것을 싫어하는 마음이 조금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느끼는 작용 그 자체에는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따로 없습니다. 그렇게 느끼는 그 자체가 다입니다. 마음이 춥다고만 알고 있습니까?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함께 알고 있습니까?
생각이 일어날 때 생각하는 마음이 일어났다라고 그렇게 알아차리십시오. 그 생각의 내용을 따라가지 마십시오. 지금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것은 그 내용이 아니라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마음이 아직 생각을 대상으로 이해하지 못한다면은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에게 일깨워 주십시오. 생각하는 마음이 대상이고 이 마음은 지금 조건 따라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연적 이치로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몸에서 일어나는 것이든 마음의 작용이든지 다 나 자신이 그것을 어떻게 하려 하지 말고 그냥 단지 지켜보고 그렇게 지켜봄으로 해서 마음이 무엇을 이해하고 있는지를 점검하십시오. 몸이 피곤할 때 그 느낌이 대상입니다. 마음이 편안하다고 느끼면 그 느낌 또한 대상입니다. 불편한 것도 편안한 것도 대상으로서는 같습니다. 소리가 없이 조용하든지 또는 시끄럽든지 둘 다 대상으로서는 같습니다. 어떤 상태이든지 지금 알아지고 있다면 그것은 다 대상입니다. 대상을 아는 것, 어떠한 대상이든지 그것을 아는 것이 수행이기 때문에 특정한 대상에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생각하고 있다라는 걸 알 때 우리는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알아차리고 있다라는 걸 알 때 우리는 이미 마음을 알고 있습니다. 마음을 알 때 실제 하는 법을 아는 것입니다.
마음이 들뜨고 번다하면 그런 상태를 아는 것이 알아차림이고, 마음이 고요하면 고요한 줄 아는 것이 알아차림입니다. 위파사나 수행은 지금 이 순간 몸과 마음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것을 대상으로 알아차리는 일입니다. 실제 한다는 것은 각각의 조건이 갖추어졌을 때 그것의 성질대로 일어나는 작용입니다. 각각의 감각기관에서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작용입니다. 육문에서 일어나는 것은 무엇이든지 상관없이 최대한 알도록 하십시오. 하나를 아는 것이 분명할 때 그거 외에 또 무엇을 알 수 있는지 물어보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만 아는 일을 계속하면 그 하나만, 마음은 하나만 아는 일을 하겠지만 하나를 알면서, 하나의 대상을 알면서 동시에 다른 대상들을 함께 알려고 하는 노력을 할 때 마음은 여러 가지 대상들을 자연스럽게 쉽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 수행에서 우리는 마음을 고요하게 유지하고자 하는 노력보다 사띠를 이어지게 하는 노력을 많이 해야 합니다. 사띠가 이어지기 위해서 꼭 필요한 조건은 무엇입니까? 수행하는 마음의 바른 견해입니다. 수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마음가짐, 지금 어떤 견해로 수행하고 있는가입니다.
우리에게 바른 견해란 대상을 그냥 대상으로 아는 것입니다. 대상의 빠라마트를 아는 것입니다. 대상의 실제하는 성질, 그것은 바로 지금 이 순간 알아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알아지는 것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좋은 것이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단지 지금 알아지고 있는 그 성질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는 성질이 함께 일어나고 있습니다. 큰 소리든 작은 소리든 멀리서 보이는 것이든 가까이서 보이는 것이든 차가운 것이든 뜨거운 것이든 모든 것들이 지금 그것에 일어나는 성질로서 일어나고 있고 알아지는 성질로서 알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는 것이 수행적인 앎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른 견해란 실제하는 모든 현상, 모든 법들은 자연적 이치, 그것의 조건대로 일어나고 있는 결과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알아지는 것, 모든 법들은 원인과 결과의 진행 과정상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 과정을 지켜보고 그렇게 지켜봄으로 해서 법에 대한 이해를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수행하는 마음의 견해가 바를 때 마음은 자연스럽게 대상으로부터 멀어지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견해가 바를 때 우리는 번뇌 없이 일어나는 대상을 그것의 성질대로 지켜볼 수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있는 그대로 볼 때 지혜가 생깁니다. 위파사나 수행은 일어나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수행입니다. 있는 그대로 보는 수행이라는 것은 다르게 표현하면 지혜로서 보는 수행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번뇌의 마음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지혜의 마음, 바른 견해의 마음으로 보는 것이 수행입니다. 대상은 이미 일어났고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수행자가 할 일은 그렇게 일어나고 있는 대상을 어떻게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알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그런 알아차림이 이어지도록 노력하십시오. 이곳에 처음 왔을 때보다 지금 좀 더 알아차릴 수 있다면, 알아차림이 조금 더 유지가 되고 있다면은 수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행을 바르게 하면 수행하는 마음의 상태가 조금씩 조금씩 달라질 것입니다. 그것은 수행에 대해서 마음이 조금씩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마음은 어떻게 해서 달라질 수 있는가? 번뇌에 의해서 달라질 수 있고 이해하는 것, 지혜에 의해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불선업의 마음, 번뇌의 마음은 일어나는 성질로서는 그냥 자연적 이치입니다. 내가 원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일어날 조건이 갖춰진 것은 반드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선업의 마음이든 불선업의 마음이든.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번뇌, 이런 불선업의 마음이 일어나지 않도록 간절히 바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일어난 그 마음을 보고 참을성 있게 기다리면서 계속 지켜보면서 거기에 대해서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마음에 탐심이 일어나고 있다면은 그 마음이 바로 지금 이 순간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것은 모두 다 관찰해야 될, 알아차려야 할 대상인 것입니다. 지금 마음에 화가 일어나고 있다면 그 화의 마음이 지금 자기 자신에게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법입니다. 어떠한 법이든지 그 법에 집착하지도 말고 그 법을 거부하지도 마십시오. 법은 오롯이 그 법의 이치대로 일어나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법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모든 법은 법의 이치대로 일어나고 있는 것이고, 그러한 법을 우리는 자연적 이치, 법의 이치대로 이해하면서 지켜볼 때 법을 이해하는 지혜가 생깁니다. 좋은 마음만 법이고 좋지 않은 번뇌의 마음은 법이 아닌 것이 아닌 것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것, 그것의 자연적 이치, 그 성질대로 일어나고 있는 것은 다 법입니다.
이해한다는 것은 그냥 대충 그럴 것이다 라고 아는 것이 아니라 그렇겠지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아는 것입니다. 통찰의 지혜는 굉장히 분명합니다. 무엇을 이해했는지 분명히 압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익이 있는지 없는지, 바른지 바르지 않은지, 적당한지 적당하지 않은지, 적합한지 적합하지 않은지 이러한 것들을 다 알 수 있습니다. 일어나는 것을 그냥 단순히 알기만 하는 것을 계속 하는 것이 아니라 수행은 사띠가 자연스러워질 때, 사마디가 생기고 수행할 줄 아는 지혜의 힘이 조금씩 있을 때 법에 대한 조사를 해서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었는지, 그런 것들이 일어나게 되는 건지 원인과 결과를 알 수 있도록 하고, 그렇게 할 때 수행자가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수행의 이익, 그 수행의 가치를 스스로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띠가 잘 될 때, 이어지고 있을 때 어째서 어떤 조건으로 지금 이렇게 사띠의 힘이 좋아질 수 있었는지 궁금해하고 그런 마음의 진행 과정에 더 주의를 기울이면서 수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좋은 마음은 더 좋은 마음의 상태가 되고 그 좋은 마음의 상태를 계속 유지할 수 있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수행을 잘 할 수 있는지, 사띠가 이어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해했을 때 우리는 마음의 질이 안 좋을 때, 수행하는 마음의 질이 떨어졌을 때, 사띠가 잘 안 될 때 그 이해를 적용을 시키는 것입니다. 힘을 줘서 사띠를 좋게 만들 수는 없지만 지혜를 적용을 시키면 사띠가 좋아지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사띠가 이어지는지 알지 못하는 사람은, 그런 지혜가 없는 사람은 힘을 주게 됩니다. 사띠가 잘 되지 않을 때에도 조사를 해보십시오. 그것이 실망하고 자책할 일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입니다. 지금 마음의 조건이 어떤지 단순하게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할 수 있다면은. 그리고 지금 마음의 견해가 어떤지 확인하십시오. 그렇게 하면서 알아차림을 할 때 조금씩 마음의 상태가 좋아지게 됩니다. 마음이 좋아지는 것도, 수행하는 마음이 나빠지는 것도 다 원인 결과입니다. 지금 내가 좋은 자리에 앉아 있어서 수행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새벽 시간이라서 수행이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수행이 잘 되는 이유는 수행하는 마음의 조건에 달린 것입니다. 수행은 인내심을 가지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꾸준하게 해 나가야 하는 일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마음은 좋을 때도 있고 좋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수행하는 마음의 상태가 좋기도 하고 좋지 않기도 합니다. 순간순간 그렇게 달라지는 마음의 상태, 수행하는 마음의 상태에 따라 너무 동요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수행하는 마음의 상태가 좋다, 좋지 않다라는 것은 결국 결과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그런 결과가 일어나는 조건이 무엇인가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걸 이해했을 때 좋은 마음이 진짜 좋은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